라이더 필수템, 방수 터치 핸들바 가방 추천. 이 제품은 오토바이 전용 터치스크린 방수 가방으로 휴대전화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내마모성과 낙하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GPS용 휴대전화에 최적화된 환기 설계와 민감한 화면 터치 기능이 돋보입니다. 또한 넓은 공간을 제공하여 소지품을 수납하거나 여행 중 필요한 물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방수 원단과 강한 내구성은 긴 서비스 수명을 보장합니다. 다양한 모델에 호환되어 다양한 라이딩 환경에서 활용하기에 이상적입니다. 호주머니와 어깨 스트랩 등 다양한 사용 방법으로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휴대용 방수 핸들바 가방으로 sailcloth 소재를 사용해 가볍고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베스페이츠 300과 호환되며 휴대전화나 음악 상자 등을 수납하기에 매우 실용적입니다. 또한 10cm 위 높이와 너비로 적당한 크기를 제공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주문 전 오토바이 호환 여부와 도매 할인 가능 여부를 확인해보세요. 만족 시 별 5개 피드백을 보내주시면 다음 주문 시 할인 혜택이 있을지도 모릅니다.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. BMW R1200GS, R1250GS 용 범용 오토바이 핸들바 백은 천예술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투명 터치 필름을 특징으로 합니다. 또한 발수성 원단으로 방수성이 우수하며 내부 쿠션으로 내용물을 보호합니다. 솜씨 좋은 바느질과 튼튼한 지퍼 디자인은 내구성을 높여줍니다. 메인 구획과 앞 주머니로 작은 품목을 분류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또한 상단의 투명 창과 헤드폰 잭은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 소재 유형은 패브릭 TPU이며 제품 중량은 0.3kg으로 가볍고 간편합니다. 제품 길이는 30cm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.